안녕하세요. 이자영이라고 합니다. 저 2달 만에 10kg 넘게 빠졌습니다. 전 원래 날씬한 사람이었거든요. 날씬한 사람이었는데 누구나 다 그러시겠지만 결혼이랑 출산을 통해서 <laughs> 만상 몸무게가 그냥 그대로 제 몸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렇지만 거기에 개의치 않고 과식이랑 폭식이 계속 진행되는 와중에 최근에 몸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. 몸이 안 좋아져서 입원하고 아프고 계속 그러다 보니까 우울감이 밀려왔습니다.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마음에 핸드폰을 들어서 폭풍 검색해서 구본강 원장님을 알게 되었어요. 일주일만 해도 5kg가 빠진다는 그 사실에 마법처럼 이끌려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되었네요. 원장님의 수타와 식단과 멘토님들의 응원과 모든 것이 합쳐져서 지금 저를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지금 이제는 한 달 동안의 시간이 남았는데 그 시간 동안 더 많이 빼고 행복해져서 20대의 그 가벼운 몸무게와 <laughs> 에너지를 되찾고 싶습니다. 제가 살을 이렇게 빼보니까 너무 행복하고요. 혹시나 다이어트 방법을 찾고 계시는데 운동은 너무 하기 싫다 이러신 분들은 구본강 다이어트 강력 추천드립니다.